그래서 내 친구 놈이 말이야. 걔가 맨날 나한테 그 짝사랑 썰을 풀어준단 말이야.
너한테 썰을 푼다고?
그래. 야, 내가 이래봬도 또 짝사랑에 대해 전문가 아니겠냐.
네 짝사랑 안 해봤다며요.
어? 아니, 그니까 내가 모든 연애에 관해서 전문가다 이 말이지. <laughs> 아니, 말 안 한다.
미안.
아무튼 맨날 짝사랑만 하고 연애를 안 하니까 걔한테 물어봤단 말이야.
뭘?
아니, 너는 얼굴도 잘생겼고, 아니 뭐 성격도 이만하면 괜찮은데 왜 연애를 안 못하냐?
근데?
그랬더니 걔가 나한테 난 너 정도의 매력이 없다 이러는 거야.
너?
응. 나.
아, 접자 그냥.
에, 잠깐만. 아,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안 들을 거야? 걔가 그러는데 좋아하는 사람하고 연애하는 거 좋긴 한데 그 사람을 좋아하는 내 모습 그게 좋다 이거야. 어?
그러니까 찌질 소신 바이브?
뭐?
맞지. 연애하는 것보다 짝사랑이 좋은 사람이 어딨냐? 고백했다가 차일까봐 고백 못하는 거지.
잘까봐가 아니라 차일 수도 있지. 아니, 그렇다고 쳐. 아, 근데 만약에 어? 아, 그 관계가 어색해지면 어떡해?
그니까 그게 찌질한 거지. 야, 이미 마음이 생겼으면 그 관계는 거기서 끝난 거야. 어차피 전으로 못 돌아가.
야, 난 이대로도 그냥 잘 지내고 있거든?
어?
어?
너?
어? 내가 나라고 했어? <laughs> 아니, 워낙 친한 친구이다 보니까 아, 내가 공감을 하느라고 이제 감정이입을 좀 해버렸네.
아, 그래.
아, 그래 임마.
아, 그렇구나.
아, 표정이 왜 그러냐?
아니야.
아, 무슨 생각인데?
야, 너 좋아하는 사람 있냐?
나? 없는데? 왜?
아니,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은근 취향 같은 게 똑같단 말이야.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좋아하는 사람이 겹칠까 봐.
에이, 너랑 나랑 무슨 취향이 같냐?
잘 생각해봐. 너 착한 사람 좋아하지?
응.
나도 착한 사람을 좋아한다? 야, 너 예쁜 사람 좋아하지? 나도 예쁜 사람을 좋아해. 너 요리 잘하는 사람 좋아하지? 나도 요리 잘하는 사람 좋아한다? 야, 똑같지?
너랑 나랑 취향이 같았네.
그래. 야, 이거 어떡하냐? 너 나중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지 마라.
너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데?
아, 있어.
아이, 누군데?
아, 있어.
아이, 그러니까 그게 누구냐고. 아, 그걸 미리미리 알려줘야. 아, 내가 혹시라도 그 사람이 날 좋아하면은 좋게 좋게 거절하고 그러지. 어?
그러니까 사실은
하윤이!
아씨, 뭐야 씨.
너 하윤이 좋아하냐?
어? 하윤이?
아니, 네가 짝사랑한다는 그 사람이 하윤이냐고!
뭐야 갑자기?
아니지? 다행이다.
아, 야. 그러니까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 하윤이라고?
어?
어?
내가? 아니? 어? 아니? 뭐? 왜? 말하지 마라.
야, 명정아. 커피 잘 마셔. 나 먼저 간다!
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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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 같이 가!